가입을 하셨으면 이번엔 비트코인을 입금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가입하셨던 아이디를 넣고 비번을 치고 로그인을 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들어가신 이후에 어, my page로 가시면요. My page에 어, 내 wallet이 있어요. 내 wallet에 비트코인 deposit을 누르시면 거래소와 똑같이 비트코인 주소가 나오죠. 큐알이나 혹은 copy address 누르시면은 주소가 카피돼요. 그럼 그거 그 주소로 어, 가지고 있는 지갑에서 비트코인을 보내면 되죠. 그 주소로. 보내시고 나면 일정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렇게 비트코인이 입금이 됩니다. 제가 영 점 이 비트 입금해 보았거든요. 그렇게 해서 입금 확인을 my page에서 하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